테러인데 테러가 아닌 것으로 해서 보고서를 쓰는 거. 그런데 이제 요거를 주도했다는 사람이 그
자, 그런가 하면 이 단독 기사, 요거는 이제 청와대 기사는 아닌데요. 엠비씨.
캄보디아 보이스피싱 조직에 감금됐던 한국인 열네 명 구출.
요거는 이제 기사는 뭐 스트레이트는 일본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 캄보디아 경찰이 어, 캄보디아에 억류돼 있던 한국인 열네 명을 구출한 거야. 이거 영화입니다, 영화.
음.
네.
어.
그런데 어, 일자리가 있다고 해서 갔더니 알고 봤더니 보이스피싱 조직이었고, 여기서 어, 전기고문, 물고문 당하면서 네가 세 명을 더 데려와야 너 풀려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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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식으로 피라미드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이 피해자가 양산이 됐는데, 문제는 결국은 이 사람들이 풀려날까요?
음.
뭐 데리고 온다 해서 풀려나겠어요? 이게 사라지는 한국인인가 뭐 하는
자, 그렇죠.
그쵸.
그 프로를 봤어요.
네네.
네, 그래서
네. 정말 끔찍하더라고요.
어.
일단 세 명이 더 오면 이 사람들은 이제는 장기 밀매 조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으로 끝나는 정말 무서운 어, 한국인이 일부 있고 대부분은 캄보디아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취재를 보니까 결정적으로 이 외국에서 이루어지는 보이스피싱 범죄단을 어떻게 잡겠어?
네.
근데 잡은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그 취재를 해봤어. 깜짝 놀랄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뭐예요?
이거 그냥 어떻게 잡겠어 이거를? 캄보디아
글쎄 말이에요.
못
경찰이 어떻게 잡아 이거를?
네네.
잡죠.
네.
응?
네, 못 잡죠.
또 자기들끼리 결탁된 것도 있을 수
그럼
네네.
있고. 네.
더구나 요 구출이
커넥션도 있고.
음.
일어나던 시점이 캄보디아랑 태국이랑 최근에 전쟁 벌였잖아요.
네네.
그 시점이었대요.
음.
그러니까 국경 상태가 되게 불안한 상황이에요.
어.
그러니까 캄보디아 공권력도 사실상 역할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어떻게 구출했지?
음.
바로 여기에 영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정원이 움직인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대한민국 외교부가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경찰.
오.
세 개의 조직이 유기적으로 움직여가지고 이뤄낸 성과예요. 근데 그러면 국정원, 외교부, 경찰청이 어떻게 같이 움직여? 그렇잖아.
그쵸. 같이 움직일 수 없는 조직 아니에요, <laughs> 원래.
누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억류돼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에스오에스를 구조 신호를 칠 수도 없잖아.
네. 음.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취재를 했더니 바로 박찬대 의원이 이거를 코디네이트 한 거야.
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아, 박찬대, 박찬대, 박찬대가 한 거예요, 이거.
네.
어.
야, 제가 그래서 취재를 해보니까 자, 이거 뭐, 어, 당대표 선거 끝났으니까 이제 편하게
네. <laughs>
네,
얘기하는 거예요. 그
네.
네.
전 같으면 또 누구네, 누구 갈라치네, 뭐 누구 편드네 이럴까봐 다행히 끝났습니다. 박찬대 지지자가 계셨는데 요 분이 민주당원이야.
네.
에? 근데 요 분의 딸이 여기에 납치된 거야.
음. 아.
아,
근데 이 딸이 아주 기지를 발휘한 거지. 그래서 전화기를 자기 거 다 뺏겼을 거 아니야.
그렇죠.
새로 어, 들어온 납치된 한국인의 핸드폰을 잠깐 자기 손에 들어왔는데 이때 텔레그램을 깔아가지고 한국으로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야. 답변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의 자식이 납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캄보디아. 이렇게 보낸 거야. 그럼 누가 봐도 이거는 이상한 문자지.
그쵸.
그죠? 근데 요게 이제 박찬대 지지자, 당원인 아버지한테 들어온 거야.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상하다. 근데 딸 연락도 안 되고.
음.
근데 경찰에다가 실종신고를 냈더니 이십 세 이상 성인이면 실종신고 잘 안 받아준다는 거야.
어, 안 돼요.
네.
어.
어느 기간이 지나가야 되고, 네.
어.
그냥 가출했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렇지. 자, 자발적으로 그냥 나 연락 끊고 여행한 거야.
네.
이럴 수 있잖아.
음.
그리고 남의 전화로 신고가 온 거잖아.
음.
불, 불명확한 신고잖아.
그쵸.
이거 안 나서준다는 거야. 근데 너무 수상하다. 그래가지고 박찬대 의원실에서 요런 경우에는 우리가 좀 조사를 해보자.
네.
그래서 국정원, 경찰청, 외교부에다가 이거를 좀 우리가 해보자 해서 박찬대 의원실에 전담 마크맨을 딱 해서 요거를 coordination을 아주 치밀하게 했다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어, 이제 확인을 어느 정도 아 이거 상당히 심각한 사안이다 이렇게 돼가지고 소재 파악을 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야죠.
어떻게 알겠어 캄보디아 어딘지. 그래가지고 정확한 얘기는 저도 어, 너무 말이 길어지는데 어, 이제 경찰이 경찰이 그 텔톡에다가 어, 혹시 clue 그 좀 좀 힌트를 얻기 위해서 문자를 보내봤대. 응? 그랬더니 저쪽에서 알아버린 거야.
아, 들켰구나.
음.
그래가지고 우리 어렵사리 구조대가 당도했을 때 바로 장기 적출을 하려고 죽이려고 바로 하고 있던 그때 구조를 했다는 거예요. 완전 드라마라니까, 영화라니까.
어, 진짜 영화인데요.
현재 열네 명이 구조가 됐고 이 제보한 따님의 건강 상태는 양호한데 정신적으로 너무 충격을
어, 다행이네요. 음,
음.
받아가지고 어 좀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이 박찬대 의원과 박찬대 의원실에 감사를 표한다라고 하는 메시지는 전해왔다고 합니다.
음.
네.
아, 훈훈하죠?
훈훈한데 참 너무나 <laughs> 이 좋으면서도
어,
음.
이제 정말 예, 서글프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이
네.
어떻게 이런 일은 이렇게 근절이 안 되는지.
캄보디아, 캄보디아 이거 문제 많네.
네, 맞네요.
네, 범죄 온상이야.
그
어?
어느 어느 방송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다큐 특집에서 이제 한번 다룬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바로 턱 밑에까지를 가도 접근을 못 해요.
그러니까
어, 저도
예,
이거 어떻게 구,
봤어요.
나오더라고요.
구조를 했냐고.
예.
대단한 겁니다. 칭찬해줘야 돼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번 일을 기회, 기회로 해서, 계기로 해서 캄보디아 쪽에 이런 한국인 상대 관련 범죄가 많아서 코리아 데스크, 그 카지노 영화, 또 드라마 보셨죠, 여러분들?
네.
거기 보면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손석구가 코리아 데스크로 나오잖아요, 경찰. 응? 아, 저보다 잘생겼지만 좋아합니다. 연기 잘하니까.
<laughs>
아, 코리아 데스크 경찰관도 파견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다행입니다.
네.
이게 테러 얘기했으니까 국정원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굿뉴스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박선원, 이 대통령 피습, 테러 지정 말자는 국정원 보고서 확인.
자, 박선원 의원이 정보위 민주당 간사하세요. 그러니까 정보위는 보안의 특성상 직접 브리핑이 아니라 간사가 이렇게 나와서 문 앞에서 아, 요런 거 있었고 저런 거 있었고 이렇게 흘려주는 식으로 합니다.
네. 네. 네.
아주 고도의 어, 정보상의 보안을 요구하기 때문에 아주 숙련된 의원들이 아, 절제된 메시지만 전하죠.
네. 음.
근데 그 절제된 메시지만 들어도 되게 엄청나게 지금 국정원이 개혁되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이게 무슨 말이지?
이 대통령 피습, 테러 지정을 하지 말자는 국정원의 보고서를 확인했다.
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실제로 이제 박선원 의원이
테러인데.
음, 그쵸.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계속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의혹 제기를 했는데 이제 직접 확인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 보고서에 대해서.
음.
이들이 이제 테러인데 테러가 아닌 것으로 해서 보고서를 쓰는 거. 그런데 이제 요거를 주도했다는 사람이 그 김상민 특보라는 거잖아요.
음. 김상민이 누구야?
특별보좌관입니다. 네.
검사 출신, 저 총선 나갔다가 컷오프된 바로 김건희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계속 챙겨줬던.
네. 그렇게 챙기려고 시도를 했죠.
네,
그래도 잘 안
총선 나왔던 선수를
안 됐.
됐지만.
다시 지금 국정원 원장 법, 법률특보.
예, 예. 원장 특보. 법률 특보랑은, 아니, 법률 비서관하고는 달라요. 법률 특보고 법률 비서관 따로
아, 그냥 특보. 어,
음,
있고.
네. 자, 그 선수가 뭐 이런저런 작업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어, 예, 그러니까 뭐 커터칼 얘기 나오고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음,
완전히 이 단도를 그것도 저 벼려서, 어, 벼려서 더 예리한 무기로 만든
음, 음.
음,
거를 이제 커터칼이라고 하고, 뭐, 그 뒤에 이제 우리 용어들이 그렇잖아요. 뭐, 자상인데 열상이라고. 열상이라는 거는 어디
긁힌 거라는 거죠.
그쵸.
가다가
긁힌 거.
그냥 쓸려도, 네.
우리 잔디 이런 데 미끄러져서 쓸리는 거, 이런 게 이제 열상인 거죠.
결국 그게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긁힌 상처로 둔갑해버렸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심대한 사안, 그러니까 지난주에 이제 전현희 의원 등이 국정원 가가지고 어, 재조사를 촉구했던 이유도 결국 이제 국정원이 어, 정치 테러와 관련된 대한민국 컨트롤 타워이기 때문에 이제 국정원에다 재조사를 촉구한 것인데
네.
음,
경찰이 물론 엉터리 수사를 하긴 했지만, 자, 이제 박선원 의원이 조직적으로 국정원에서 테러 사건을 어, 단순 그냥 폭행 사건으로 물타기 하는데 앞장섰다.
네.
이런 충격적인 얘기가 나온
네, 네.
음.
거죠.
아니, 그때 당시를 우리가 잠시 회상해 보면 불과 이제 일 년 몇 개월 전 일이지만 하도 그 사이에 뭐 내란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정말 오래된 일처럼 우리가 희석이 되고 있는데 이상하잖아요.
음.
사람이 이 정도로 그런 칼에 피습이 됐다 이렇게 되면 측은지심부터 아이고 이 일을 어쩌나 하고 막 이제 굉장히 사람들이 안타깝게 생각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인데 불과 직후 얼마 만에 황당하게 가해자로 이게
음.
네.
바뀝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지방의 의료 체계를 무시했다.
음.
어, 헬리콥터를 특혜를 입어서 뭐를 했다.
남의 헬리콥터 뺏어 탄 사람처럼 막, 어.
아니 여론이 보통은 예를 들어 그런 것들이 실제로 어떤 그런 나쁜 마음으로 했다 쳐도 진실이 규명되는데 한참 걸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그렇게 말이 나오면서 피해자가 지금 죽을 뻔한, 어, 피해자가 가해자로 바뀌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
네.
순식간에 바뀝니다.
맞아요.
그러면서 그 김진성이라는 사람 뭐 세계교회 신자가 태워줬다 이런 것들은 거의 그냥, 어, 묻혀 지나가죠.
음.
음.
심지어 그때 피습당할 때 입었던 와이셔츠가 어디서 발견됐어요?
쓰레기장에서
진주에 있는 쓰레기장.
네.
그거 몇 초만 늦었으면 어떻게 됐어요?
소각되는
이미 다
이거
거죠.
소각됐죠.
계속해서 그냥 예, 소각이나 매립이나 하여튼 뭐 가는 거죠.
소각되는 거죠. 음.
그때 그 와이셔츠를 보면요, 그 상처가 있거든요.
네.
그게 어떻게 자상입니까?
그러니까.
펑크가, 빵꾸가 이만큼 나 있어요.
그
음.
네.
와이셔츠 이 카라에 있는 종이 같은 거 있잖아. 거기에 한번 재질을 당해서 일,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덜 들어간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더 들어갔으면은 결국은 경, 정맥은 절반 이상 훼손됐지만 동맥이 살아서 지금 분수가 안 된 거거든요.
생명의 지장이 있었죠. 음. 네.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의 차이로 천우신조로 살아난 거거든.
네, 네.
그 엄청난 테러잖아요.
네. 그때 그렇게 순식간에 바뀌는 건요, 잘 생각해 보면 조직적이 아니면 그렇게 바뀔 수가 없어요.
불가능하죠. 네.
음,
뭐 언론만 갑자기 이렇게 보도했다 그래서 바뀔 수 없고 에스엔에스나 뉴스나, 어, 그들이 이제 댓글 부대의 그 추억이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도 뭔가 작동했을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저는 맞습니다.
그래서 전면 재조사해야 된다.
맞아요.
저는 사실 언론개혁과 관련해서 참, 어, 민주당에서 좀 한가한 음풍농어를 하고 있다. 이런 좀 비판적인 입장입니다. 사실은. 당장 방송 삼 법 이게 그냥 되게 시혜적인 것들이에요. 그건 뭐냐면은 방송 삼 법 해봤자 케이비에스 좀 개판이고 엉망인데 걔들한테 니네 마음대로 해라며 최소한의 정치적 후견, 후견주의를 포기한다면서 통제권을 완전히 내놓는 거란 말이야. 그런 걸 왜 지금 이 시점에 서둘러야 되는지도 모르겠거니와 동시에 지금 언론중재법이라고 해가지고 무슨 뭐, 어, 배상, 손해배상 뭐, 뭐 이렇게 해서 혼내준다고 하는데 결국 그렇게 해봤자 언론 전체랑 척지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조선일보 같은 경우 오히려 더 좋아해요. 워낙 그 법조인들 변호사비를 많이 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다 비껴갑니다. 하물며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청와대의 드루킹 사건 과정에서 특수절도 혐의로 조사받던 그 누구야?
음.
최민식 기자라고 있어요.
네.
밤 열두 시 넘어서 두 명이 들어갔거든. 그러면 특수절도에다 야간 주거 침입이에요. 그럼 구속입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어떻게 됐다고요? 무혐의, 아, 저, 저, 불기소 받았어요. 기소도 안 됐어요. 벌금도 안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실에 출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일보 조중동에 대해서는 법률적으로 해봤자 결국 우리 같은 잔챙이들만 계속 오히려 당하는 거거든. 근데 그런 거를 언론 전체랑 척지면서 무리하게 지금, 어, 뭐 지금 그 무리하게 좀 속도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 이런 걸 해야 돼요. 언론개혁이라는 게 하나하나 이런 거 찾아내서 그때 책임을 묻는 데서 출발을 해야 된다고.
예. 그 뒤로, 네네.
그 당시에 컨트롤 타워가 국정원인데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했는데 그걸 그대로 써준 언론들에 대해서부터 책임을 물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써, 그렇게 써줬을 뿐만 아니라 그 의구심을 우리 국민들이 제기했고 많은 유튜버들이 제기를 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무슨 예를 들어 누구를 음해하기 위한 그 의문 제기 이런 거 금방 표가 나잖아요. 합리적 의심이 가는 것들을 그렇게 써도 어디 탐사보도나 추적해서 한 거 없잖아요. 사실상.
뉴탐사 정도에서 사실 뭐 이런저런 뭐 요새 뭐 공격하고 서로 막 하고 있는데 기자는 인간적으로 훌륭할 필요가 없어요.
음.
그 인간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뭐하러 그런 남의 고, 고자질이나 하고 이런 남의 뒤쫓는 뭐 벽치기하고 듣는 이런 천박한 일을 하겠습니다. 기자는 되게 천박한 직종이에요. 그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유용한 정보, 고자질을 잘하느냐 그것만 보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것저것 떠나서 저는 뉴탐사의 강진구 기자 등이 당시에 그 테러 사건 당시에 현장 가가지고 취재한 부분은 대단히 우리로서 봤을 때는 중요한 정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세계로 교회, 세계로 교회 교인이 태워줬다라고 하는 걸 그때 이제 그 장면을 동영상을 보시면 모르는 사람이 태워주는 장면이 아니에요.
그 수사 하나도 안 한 거잖아요. 네. 벤츠. 네네.
네.
그럼요.
사전에 접촉해서 어디서 만나자라고 해서 가는 장면이란 말이에요. 건물 앞에 하나 건물 있고 그 뒤가 자기 숙소예요. 이 앞 건물에서 오 층에서 누군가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기 경찰이나 국정원 조사를 했겠죠.
음,
당연히 씨씨티비도 있고. 근데 그런 건 한 번도 공개된 바가 없고요.
맞습니다.
나와서 도로를 건너서 차를 따, 다시 벤츠를 타는데 그게 어떻게 우연히 이 그 사람 모르는 사람 벤츠를 태워줘요?
음, 말도 안 되지.
안 타죠.
지금 오늘 아침에 저 봉지욱 기자가 얘기하는데 보니까 그 차를 태워줬던 세계로교회 그 사람이 지금 암이 걸려서 사경을 헤매는 상태가 됐다 이거예요.
음.
그럼 이 사람이 만약에 어, 고인이 되면 이 조사 자체가 또 묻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빨리 조사를 해야죠.
네.
심각합니다.
세계로 교회가 지난 내란 전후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벌인 행태를 보면 어, 내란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종교라는 이, 이름으로 보호를 받고 있지만 어, 그런 점에서 어, 강도 높은 고강도 수사가 재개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네.